요엘서 1장 13절부터 15절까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곡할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를 입고 밤이 맞도록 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체를 너희 하나님의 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포하여 장로들과 이 땅 모든 거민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으로 무수히 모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지어다. 오라, 그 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왔나니 곧 멸망같이 젖는 자에게로서 이르리로다.
아멘. 오늘 여호와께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요엘서를 통해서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어요. 모든 재앙이 하나님 심판임을 밝히고 유다를 향한 하나님 심판의 날이 곧 다가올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그날에 있을 재앙의 회개로 회복과 구원에 대한 말씀이 우리 요엘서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부분이 요엘서에 나타난 여호와의 날의 의미가 있겠죠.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임하는 날입니다. 여호와의 날은 범죄한 자들에게는 두렵고 또 떨리는 심판의 날이겠죠. 그래서 여호와의 날에 범죄한 자들은 떨리고 그렇지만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또 하나님의 구원에 임하는 희망찬 날이기도 해요. 여호와의 날을 위해 같은 양면성 성격을 지니고 있는데 오늘날에도 똑같은 적용이 돼요. 그래서 여호와의 날을 보면 우리는 어떤 사람들은 기분이 좋고 너무 축복을 받아서 너무 좋은 날이 있는가 하면 똑같은 하루를 지냈으면서도 어떤 날은 똑같은 하루인데도 어떤 사람들은 절망의 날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는 내용을 말씀을 듣고 말씀을 공부를 많이 해오셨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재앙이 있어요. 요엘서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는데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장차 임할 여호와의 재앙을 선포하고 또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똑같은 하루 중에서 어떤 날은 자기가 내가 잘못했네 회개하고 돌이키는 날이 있고, 어떤 날은 아니야 내가 반발하는 날이 있을 때가 있었을 겁니다. 여호와 날 가까워했죠. 이스라엘 멸망하고 재림날 가까운 것을 우리가 볼 때 하나님께서는 보시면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너희에게는 이스라엘이 멸망할 날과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다는 의미를 여호와의 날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 날이 가까웠으니 각성하고 준비하는 삶을 살라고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주님이 재림이 가까워 왔음을 인식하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충실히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 하나님, 우리 자녀로서 여호와의 날을 맞이할 준비를 기다리는 사람과 기다리지 않는 사람은 다르시겠죠. 재앙이 있어요. 재앙이 있는데, 자, 우리 보시면 메뚜기에 대한 해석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러 오늘 공부해서 보신 분은 메뚜기 재앙이 있고 또 제사장들의 경고의 말씀이 우리가 오늘 요엘서를 통해서 보시게 됩니다. 메뚜기에 대한 저 해석을 보시면 풍유적이고 문자적이고 계시적 해석의 여러 말씀을 나누게 됐습니다. 실제적인 어떤 곤충이 아니라 이스라엘 조건을 상징하는 것이 풍요적 해석이에요. 문자적으로 보시면 실제로 있었던 것으로서 메뚜기 재앙으로 봅니다. 메뚜기 재앙을 보면 메뚜기 한두 마리 있으면 재앙이라고 하겠죠. <laughs> 메뚜기가 여기를 덮친다면 재앙이죠. 계시적 해석을 보면 실제 사건으로 미래에 있는 전쟁을 인한 피해를 상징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우리 봅니다. 자, 요엘서에서 계시적으로 해석한 것은 타당한 말씀이에요. 지금 우리 나라를 보고, 여기 보면 자연을 보고, 또 민족을 보고, 또 세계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이게 하나님의 때가 가까웠다는 것을 징조가 보인 것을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하고 하나님은 항상 교통하고 소통하고 하나님은 나눔이 많이 있다 하시면 그걸 느끼실 거예요. 근데 우리 사람들도 자주 만나면은 얼굴만 보고도 알잖아요. 표정만 보고도 압니다. 그런데 기도하신 분들이나 하나님의 뜻으로 열심히 애쓰고 힘써서 사는 사람들은 그 징조를 알게 돼 있어요.
그러나 그러지 못한 사람은 무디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한테 자연으로 통해서 무슨 환경을 통해서 가정의 내 마음을 통해서 알려주신 것을 어떻게 알려주시냐 말씀으로 통해서 하셨는데 우리는 언어를 통해서 소통이 되으신 것처럼 우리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제사장들에게도 경고를 하죠. 요즘에 보시면 유튜브로도 많이 나와가지고 말씀을 선포해요. 우리가 지금 물을 아무데 가서 물이 홍수가 있어 물이 비 올 때 장마가 질 때 물은 많지만 먹을 물이 없듯이 말씀은 많이 있지만 내가 들어서 말씀을 깨닫고 느끼는 사람은 얼마 없지요. 그리고 내 마음이 다가올 마음도 그 마음이 닿아서 거듭나야 되는데 말씀의 말씀대로 그냥 흘러가볼 때가 물처럼 흘러갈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은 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면 자, 제사장 13절 14절 한번 참고해 보실까요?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곡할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를 입고 밤이 맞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체를 너희 하나님의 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포하여 장로들과 이 땅 모든 거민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으로 무수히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지어다.
그렇습니다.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회개 방법과 이유를 말씀해 주셔요. 잘못했습니까? 제사장과 단의 수종자들은 자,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 그 이유를 하나님께서 방법을 알려주셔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올라가셨죠. 또 곡하라 그러셨어요. 굵은 베를 입고 맞도록 누우라 하시고 또 소제와 전제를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해결 방법을 알려주셔요. 얼마나 친절하신지 몰라. 하나님께 해결 방법, 우리 성도님들, 우리들한테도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우리 자녀들한테도 해결할 문제가 있으면 해결 방법을 다 알려주셔요. 너희들은 금식을 정하여 성회를 선포하라고 그랬습니다. 거민들에게 하나님의 전에 모으고 하나님께 여호와께 부르짖어서 기도를 하라고 하셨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 종교 지도자에게 회개의 방법을 알려주신 것처럼 우리한테 이 말씀을 듣고 우리는 알아야 돼요. 알아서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알려주셨는지 보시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금식하면서 하나님 저희는 모여서 모으고 하나님께 여호와께 부르짖으셔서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그러신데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고 그랬어요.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보시면 이스라엘의 멸망할 날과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 눈앞에 오셨는데 못 알아보면 안 되시겠죠. 우리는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눈을 감고 기도하실 때 예수님이 어느 정도로 내 마음이 어느 상태인지 믿음이 어느 상태인지 우리 점검해 볼 수 있는 믿음을 가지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심판의 날이 가까웠으니 각성하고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각성하고 준비하는 삶이니 누가 해줄 수가 없어요. 본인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도 주님의 재림이 가까이 왔음을 인식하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를 충실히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지금 이때에 하나님께서 준비하라 하실 때 준비하는 자가 되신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요즘 우주 만물에서 어디 요즘에 전쟁으로 아주 여러 이모저모로 굉장히 재앙을 겪고 있어요. 홍수로서 하나님 자연의 재앙과 아주 우리 개인의 재앙과 어느 없는 데가 없어요. 속하지 않은 곳이. 그러나 내가 하나님께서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음 인식하신 사람과 인식하지 못한 사람이 굉장히 우리는 충실하냐 충실하지 못하냐가 달려있겠죠. 여호와의 임박한 준비해야 되는데 메뚜기 재앙이 나왔죠. 장차 임한 여호와의 날이 심판에 대해서 징조에 보여주셔요. 우리는 징조를 볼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유다의 백성이 직접 체험한 메뚜기 재앙이 기억나게 하였습니다. 장차 임할 무섭고도 끔찍스러운 재앙에 대한 예를 돕고 있죠. 우리의 하나님 심판에 재앙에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어요. 뭘로 하나님 예수 심판을 재앙을 우리가 대비를 하겠습니까? 오직 한 가지 회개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만이 최선의 방법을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회개하라 그러지요. 회개하고 돌이켜야 돼요. 이 우주 한번 하나님께서 우주 모든 것 하나님을 운행하고 진행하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러시면 여호와의 날 가까이 있을 때 온전히 구원받기 위한 유일한 방법을 알려주신 분이 온전히 회개뿐이라고 말씀하셨죠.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는 금식과 온전한 회개가 필요합니다. 자기 몸을 금식하면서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내려놓고 구하고 하신 다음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람도 있어요. 형식적인 종교 행위를 중단하라고 그랬어요. 형식적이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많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회개할 때 하나님 자녀된 신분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에게 주는 경고가 있고 또 자녀들에게 주는 경고가 있으셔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 귀히 여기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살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그 한 사람 내가 들어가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고 아멘으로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바꿔가시는 믿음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불행에 닥칠 때가 있어요. 누구나 불행에 닥칠 때가 있지요. 불행이 우리 개인이나 국가에 닥쳤을 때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중요한 것을 말씀하려고 하십니다. 그 뜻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그냥 우리가 자녀들한테 매를 든 것도 그냥 된 거 아닌 것처럼 하나님께서 재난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실 때는 말씀하려는 뜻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종종 재앙이나 또 고난을 통해서 회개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그것을 단순히 자연적이라고 생각해요. 또 죄라고 설명하고 정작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 어떤 분들은 기도하신 분이 이번 주에 우리가 그 기도회를 목사님들 많이 모시고 기도회를 하셨거든요. 우리 교회 와서. 근데 다 반응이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분은 기도하신 분들은 기도하신 응답을 받았으니까 느꼈으니까 말씀하실 거고 어떤 분은 또 다르게 말씀하시고 그러시죠. 우리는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진리의 거룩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들었고 하나님 징계를 받아들이고 하나님 바꿔가는 자가 되셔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잘못했으면 분명히 다실 때는 우리가 밝히 보고 하나님 요엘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자, 뭐든지 자연적인 그것 해적 지혜라고 설명하고 정작 들어야 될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무시해 버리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자연스럽게 내가 옛적은 다 옛것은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 것을 받아버린 믿음의 자세로 성전을 거룩하게 살면서 요엘 사명을 아버지 우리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음성을 무시해 버리지 말고 사명을 우리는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재앙이 올 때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말씀 하나님 했던 것을 백성들 밝히 보여주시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알아들어야 되실 것입니다. 잘못을 고쳐야 됩니다. 잘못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나가서는 안 되시겠지요. 요엘은 백성들의 잘못을 그들의 눈앞에 펼쳐 보여주셨어요. 그 후에 백성들은 스스로 잘못들을 고쳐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분명하게 경고하실 때 백성들은 마땅히 보여야 할 반응을 물론 회개겠죠. 우리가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마땅히 보여야 될 것을 받아들이고, 오 하나님 그러셔, 제가 그런 면이 있었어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셔야 됩니다. 회개와 용서가 있어요. 두 가지는 성경에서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죠. 회개하면 우리는 용서를 받게 됩니다. 용서 안 해줄 사람 어디 있어요? 하나님도 용서를 해주시는데. 그러나 회개하지 않으면 용서도 없다는 거예요. 내가 고집 피워서 콧것이 아니야. 내 고집 나가면 용서도 없게 되겠죠. 이런 사람을 우리 보시면 우리가 사람들이 그래요. 아유 타락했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 영적 타락과 육적 타락이 있습니다. 요엘은 하나님을 선택받은 백성의 국가적인 재난의 원인은 백성의 영적 타락이 있다고 알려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영적으로 타락은 보이지 않죠. 그러면 자기가 잘못했는데 잘못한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신약 백성의 교회에서도 중요한 교훈이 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영적 기근과 무능력 때문에 고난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 그렇죠. 우리는 기근이 오는데 영적에 기근이 올 때도 몰라요. 타락했는데도 몰라요. 그래서는 안 되시겠죠. 만일 우리가 영적으로 침체된 상태에 있으면, 낙심이 있다면 그 원인은 죄하고 불신자, 불신앙, 또 불순종 있습니까? 그 죄를 깨닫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타락했는지 아니면 견고한지는 우리의 말씀으로 항상 견고히 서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래요.
매일 예배를 드린 것을 저는 권고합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예배를 드리다 보면 창세기 1장부터 이렇게 요한계시록 가시면 매일 예배를 그렇게 드리시면 내 마음이 점검이 돼요. 어디 한 부분에 드리지 않은 것이 아니라 점검이 돼서 걸러질 것은 걸러지고 드러날 것은 드러나면서 하나님 영적으로 강건해지고 육적으로 나타내고 변화가 되면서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다시 우리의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시면 항상 주님 내 안에, 나 주님 안에 모시고 사실 때 하나님 강건한 축복이 내게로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습니다. 세상의 것은 바라볼 때는 다 내 눈에, 우리 그렇죠. 내 눈에 보이시면, 여기서 보이시면 이 주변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멀리 가서 보면 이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보시면 다 보이고 그 안에 또 보이듯이 우리는 세상 가서 눈으로 한눈으로 이렇게 눈동자 왔다 갔다 하면 주변에 다 보이듯이 우리는 하나님 내 안에 계시며 영으로 말을 해주십니다. 우리가 잘못했는지 하나님 영광을 돌릴 것인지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보실 때 깨닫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행동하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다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신 주님의 자녀들로 받아들이십니다. 우리가 이런 말이 있어요. 벼락을 맞는, 우리 벼락을 봤죠. 그 전에 보시면, 야, 번개 쳐가지고 벼락 맞는 게 있죠. 어떤 게 벼락 맞아가지고 그게 없어졌다든가 산산조각이 났다든가 이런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비가 오고 천둥 번개가 치면은 벼락 맞으면 되게 무섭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밖을 벼락, 번개치고 벼락 때릴까봐 나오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laughs> 방에서. 그런데 어떤 불신자가 청년이 두 사람이 부흥회를 인도하고 계신 강사님에 찾아왔어요. 물었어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벼락도 하나님께 내리시는 것 같지, 내리신 건가요? 그랬더니, 아, 그렇지. 그렇고 말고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렇다면 어제 아주 벼락이 내렸던 것을 목사님도 아시죠? 그러니까 그럼 알지. 그런데 벼락은 왜 죄인들을 친다고 했는데 정말로 그렇습니까? 죄인들을 친다고 했는데 왜 그렇습니까? 벼락 맞아 왜 죄인들 안 죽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럼 그렇지. 아, 그렇고 그렇지. 그러면 우리 집 마당에 있던 버드나무가 어젯밤 벼락을 맞아 그만 부러지고 말았는데 그 나무가 죄가 많아서 그런가요? 하고 말을 했어요.
궁금하잖아요, 청년들이. 벼락 죄인들 맞았는데 벼락에 그 나무가 죄가 있는지 궁금했답니다. 그런데 그걸 부러졌는데 그 나무가 죄가 많아서 그러냐 물어봐요. 그러니까 목사님 옳거니 바로 이때다 하고 속으로 생각한 말을 했답니다. 자, 형제들은 자, 학교 갈 때 선생님 교실에 들어와 회초리로 심판을 딱딱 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말을 해요. 조용히 하고 경고 이제 하라고. 그런데 계속 떠들면 벌을 받지요 라고 이 두 청년이 궁금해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네, 형제님 바로 그겁니다. 형제님은 집 버드나무가 벼락을 맞고 부스러진 것처럼 죄를 회개하지 못하고 예수를 안 믿으면 형제님을 치신다고 하나님 경고하고 또 경고하는 장면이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자, 결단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벼락을 맞는 죄인만 맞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 믿어야지만이 어떤 사람은 벼락을 맞는데 천종을 치며 아, 나 잘못했어 이러고 깨닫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무섭고 떨고 집으로 들어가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오지 못한 사람도 있겠죠. 그리고 두 청년은 그날로 당장 부흥회에 참석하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랬듯이 하나님께서 경고하실 때 금세 알아듣는 그들의 귀가 열려야 된다는 거지요. 피하기 위해서 죄로부터 돌이켜 진정한 회개에 돌이키지 않는다면, 경고하지 말씀에 따르지 않는다면 주의 날 하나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천종치고 번개치고 하면서 그래도 불구하고 청년들은 깨달아서 예수님 믿었고 어떤 사람은 그냥 지나간 것처럼 우리도 그렇습니다. 회개할 기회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주님의 축복받는 자녀가 되셔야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습니다. 가까웠으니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어느 한순간에도 적극적으로 극적으로 개입한 날을 가리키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개입하시는 목적에 따라서 그날의 멸망과 심판을 된 날이 될 수도 있고 축복과 구원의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축복을 받았고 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들 깨닫지도 못하고 진짜 심판에 임하는 날 가까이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 우리가 지금 보시면 우주 안의 자녀들이 세계적으로 보면 전쟁으로 재난으로, 우리 가정에서 어려움으로, 임으로 저무로 어려움과 재난을 맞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이 되겠습니까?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지는 본인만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엘서를 통해 보시면 메뚜기 재앙을 보여주시고 또 제사장들한테 충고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서 이렇게 두 청년을 한 사람 두 청년이 그 벼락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님 믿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 믿었지만 믿음을 지키지 못해서 하나님을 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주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진실로 진실로 내가 이르노니 말씀을 듣는 자가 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시겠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요 주 여호와를 바라보실 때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서 이루어지시고 내 안에서 이루어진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내 아버지 주변 사람까지 미치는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느 때 어느 시간에 아버지를 바라보고 사실 때 요엘 선지자처럼 다 펼쳐놓고 알려주실 때 말씀으로 깨닫는 자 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